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안녕, 은희티비의 은희입니다. 은희가 오늘은 짜잔, 이 바이올렛 행성이라는 슬라임을 가, 갖고 놀아볼 거예요. 슬라임 열어볼까요? 와, 이렇게 음, 보라색 슬라임이고 향은 맛있는 향이 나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하얀색 무슨 스티로폼 같은 볼이 들어있어요. 이거를 열고 한번 만져볼게요. 이거 느낌이 너무 좋아요. 근데 손에 조금 달라붙긴 하지만 그래도 <laughs> 느낌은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어떤 판에서 하고 있는 판에서 들려요. 그래서 판을 없앨게요. 계속 잘 안 떼지네요. 됐다. 이렇게 느낌이 좋아요, 엄청. 플레이해볼까요? 슈. 느낌이 엄청 좋아요. 코코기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? 바풍 에이에스엠알. 자, 에이에스엠알 끝! 슬라임이 너무 느낌이 좋아요. 엄청 부드럽고 색깔도 예쁘고 향도 좋고 거품도 잘 되고 잘 늘어나고 안 좋은 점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은희가 좋아하는 보라색이에요. 근데 장점이 하나, 아니 단점이 하나 있는데 계속 좀 손에 들러붙는다는 거예요.
오늘은 이렇게 이 보라색 슬라임을 만들었는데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시간으로 만나요. 그러면 안녕! 재미없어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재미있으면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 안녕!